급하게 오느라 힘이 다 빠졌어. 황금옥을 나오면서 운 좋게 군옥각을 못 봤더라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을 거야.
이제 고생이 시작이라고요? 아니, 왜 이렇게 나를 고생시키는 걸 좋아하세요? 어?
아이, 시간 맞춰서 온 건가? 소용돌이 마신은 아직 바다에서 리월항으로 안 온 거지?
너희가 왜 여기에?
아, 그래요?
어? 아이, 선인들이다! 왜 군옥각에 있는 거야? 칠성이랑 싸우고 있다고 들었는데 다 끝난 거야?
저 뒤에는 할머니도 선인 아니에요?
선인들은 위기 상황인 만큼 잠시 싸움을 접어두고 힘을 합쳐 적에 맞서야 한다는 입장이야.
종려는 왜 없냐, 근데? 종려는 센데?
그랬구나.
원래?
그래서 어떻게 방어할 계획이야? 그 소용돌이 마신 이렇게 멀리서 살짝 본 건데도 간 떨어질 뻔했다니까. 벌써 천암군 중에는 제대로 서있지도 못하는 신병들이 있어.
종려는 <laughs> 관광객이라고요?
고대 마신의 위약감은 일반인의 몸에 해로운 모양이야.
조만간 오기만 해봐, 진짜 죽탱이 뗄 거야.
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그 괴물이 리월항의 시민들에게 접근하게 둬선 안 돼. 무서워. 2000년 전에 있던 마신들의 전쟁에서도 이렇게 적들과 싸웠을까? 그럼 지금 여기 있는 칠성, 천암군, 그리고 선인들의 전력으로 그 바다에 있는 마신을 해치울 수 있는 거야?
할머니도
선인들과 의논해봤지만 확실치 않아.
선인인데 할머니가 과연 싸울 수 있을까요, 근데?
뭐? 하지만 리월을 지키는 선인과 칠성이잖아. 다른 방법은 없는 거야?
아예 없는 건 아니지.
오.
에?
전에 귀종기의 일로 칠성이 관심을 갖고 조사하러 온 적이 있어. 그리고 지금 마침 귀종기를 만든 장본인이 여기에 있지. 너희 인간들이 선인의 장치로 뭘 할 수 있겠냐마는 내가 이 낡은 대포를 손본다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질 거야.
<laughs> 이것도 선인과의 인연이겠죠. 그렇다면 새로운 귀종기에 선인분들의 실력을 불어넣어 마신에 대항할 수 있겠군요.
근데 운광 진짜 예쁘다. 어.
지체할 시간이 없어요. 지금이 바로 결전의 순간입니다.
오, 야. 오, 야. 오, 야. 오, 야. 오, <laughs> 뭐야. 와, 졸라 멋있어. 포켓몬 배틀장이요? <laughs> 진짜 멋있는데, 이거? 저거 가지고 총을 쏠 수 있는 건가?
진짜 포켓몬 같다, 저렇게 보니까. 오! 에?
우인단이야. 귀종기 쪽으로 오고 있어.
잠깐만, 근데 애들 죽었는데 만약에
새 진군께서 귀종기를 조종하고 계신다.
토마랑 힐러랑 둘이, 아 깜짝아.
우인단이 방해하지 못하게 막아라.
덤벼, 이 새끼들아.
움직일 수 있는 천암군은 날 따르라. 우리가 도와줄게.
뭐야, 얘는 왜 이렇게.
선인들이 마신과 겨루는 것도 몇천 년 만이군.
아니 왜 때려, 씨, 뒤질라고.
덤벼라. 힘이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보지.
어, 내 거지? 뭐야? 아, 이쪽 있네? 아, 그래요?
물러서.
여길 보라고.
이거 지키느라고 빡세지 않을까요, 근데? 어딨어, 이 쌍년들아. 또 저기 있네?
A few moments later.
단서차에게.
왜 좀 약해진 것 같지?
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.
여길 보라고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! 아이씨!
내가 널 지켜줄게.
그만 좀 부수라니까, 이씨.
모두
그만, 그만, 그만! 또 어딨어?
라라랄라 라라라.
어?
군옥각으로 올라오는 우인단이 줄어들고 있어.
모두 힘내세요. 이들만 처리하면 선인분들이 안심하고 마신을 상대하실 수 있습니다.
얘는 뭔데, 왜 이렇게 빨라요? 근데? 앞으로 1분. 아, 피가 얼마 안 남았어요, 특히 여기가. 아, 버프가 이래서 좋네.
응?
방해꾼은 모두 제거됐다. 드디어 온 힘을 다해 싸울 수 있겠군.
우와! <laughs> 존나 멋있다, 진짜.
됐어! 이대로만 제압한다면?
뭐야? 아, 또 골 때리네, 진짜. 아. 저거 맞으면 진짜 아프겠죠? 내가 봤을 때 저거 맞으면 진짜 존나 아플 것 같은데. 아이고. 오. 아, 아까 진짜 멋있었는데.
조심해.
귀종기가 파괴됐어. 이게 없으면 반격하기 어려울 거야.
하지만 군옥각은 마지막 보루인 거예요.
잘 만들었다, 이건 진짜.
죽었다 깨어나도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어요.
와. 게임 스토리가 이렇게 잘 만들었네?
내게 다른 대책이 있어. 은광님의 뜻은 군옥각을 포기하겠다.
그게 무슨 말인가?
알겠어.
뭐야?
여행자, 네 도움이 필요해. 잘 가, 내 오랜 친구야.
뭐야?
오늘의 이별은 미래에 언젠가 다시 만나기 위한 거야.
조졌다, 와. 와, 여행자 왜 이렇게 존나 멋있어. 어. 아, 저렇게 해서 죽인 거야? 와. 와, 잘 만들었다, 진짜. 와.